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성령이 우리 주원교회 가운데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역사 이래 끊임없이 싸우는 두 진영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보와 자유진영, 개혁을 시도해서 새로운 것을 추구하려는 진보 세력, 진보 진영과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며 안정을 추구하려는 보수 진영 간의 싸움, 그것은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고 또 미래에도 그럴 것입니다. 인류가 존재하는 한 이 진보와 보수 진영 간의 대립은 계속되어 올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은 <clears throat> 신앙의 형태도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보수주의자들은 세상에 대해서 도피주의적인 태도, 그래서 세상에 너무 가까워지면 안 된다, 오염되고 더러워진 그런 세속화에 대한 두려움, 두려움을 갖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또 하나 진보주의자, 신앙이 진보주의자일수록 세상에 대해서 참여를 강조하게 되죠. 그러다가 보니까 자연히 세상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세속화에 대한 영향을 피할 수 없는 것은 또 그런 경향이 있는 것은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럼 예수님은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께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시면서 기도에 대한 결론으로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clears throat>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리를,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노라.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노라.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멀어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 그 사명을 그 시대의 제자들, 또 오늘 이 시대의 제자들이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은 세상에 대해서 어떤 도피주의적이거나 보수주의적인 그런 생활 태도를 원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세상에 속한 자이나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삶, 삶, 세상에 속하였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삶, 그런 삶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이 바울 사도는요, 세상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를 하죠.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의 사조, 경향, 트렌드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 속에 보면 몇 가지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사실이 있는데요. 그러기 전에 이 로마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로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요. 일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부터 십육 장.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전반부는 윤리적인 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요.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윤리적인 실천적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의 이 교리적인 부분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주제, 그것은요, 완전한 음, 죄인들, 완전히 죄인된 인간이 완전히 의로우신 하나님과 어떻게 친해질 수 있는가, 어떻게 교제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기록하고 있고요. 어떻게 친해질 수 있겠는가라고 대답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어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의롭다함을 얻은 우리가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겠는가? 그에 대한 대답을 십이 장부터 진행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요. 십일 장의 교리적인 부분과 십이 장부터 실천적인 윤리적인 부분의 고리 역할을 하는 것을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 보면요, 그러므로라는 접속어로 시작되는데요. 십일 장까지 우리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을 얻었다, 얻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의로워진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는 것, 아, 이렇게 교리적인 거 이렇다, 윤리적으로 뭐 내용이 이렇다 라는 것에 머물러지는 것이 아니라 의로워진 너희가 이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라는 거예요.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으로 살라라는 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요, 우리의 행동 양식을 본문에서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거룩한 산 제물임을 인식할 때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몸이 산 제물이 된다는 의미는 이런 의미죠. 우리가 예수를 믿어요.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제일 먼저 일어나는 가장 놀라운 변화 중에 하나가 우리의 몸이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뭐 신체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면 성령께서 찾아오세요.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요, 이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우리들의 몸이요.
더 이상 우리의 몸은요, 우리의 몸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몸, 따라서 우리의 몸은 주님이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과 하나님의 목적을 수행하는 도구로서 사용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에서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우리의 몸이 산 제물로 들어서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어, 제일 먼저 어, 우리를 접근하지 못하는 게 하는 것, 신앙의 생활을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게 술, 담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남자분들이 특히 그럼을 통해서 한 가정이 부부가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게 되는데요. 그들이 말하는 것은 이런 얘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술 한 잔 정도, 담배 한 대 정도는 피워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 술 한 잔, 술 한 잔이 한 잔이 안 되죠. 한 대가, 담배 한 대가 한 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술이라는 것이 물론 성경에서 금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참 우리 인체에 많은 해를 입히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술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현대인들의 남자분들이 보면 여자보다 술이, 술로 인해서 단명이 되는 경우를 이제 생명이 짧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가 이제 수영장에서도 이제 남자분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한 두 분이 이제 한 반, 반쪽을 이제 사용하지 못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구동성으로 두 분이 하시는 말씀이 젊었을 적에 한 육십 대 후반 정도 되셨는데요. 젊었을 적에 술을 많이 마셨다. 많이 마셔서 그렇다라는, 그래서 두 분이 이제 동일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술 문화, 한국의 술 문화라는 것이, 술을 권하는 문화라는 것이 정말 힘든 문화 가운데 하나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저는 그런 사회생활을 해보지 않았습니다만 그런 분들의 얘기를 보면 회식 속에서 그 술을 피하거나 술자리를 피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그 자리를 피하면 그 자리를 피한 사람 자신에 대해서 또 이래저래 얘기도 하고, 또 그 술자리에서 많은 또 사, 회사의 정보가 오고 가서 빠질 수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지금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게 됐다.
그래서 이, 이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어, 술이나 어, 담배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얘기를 시작하면 쉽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술 마시기 전에 술잔을 놓고 과연 진지하게, 혹은 담배 한 대를 피우면서 담배 한 대를 피우기 전에 진지하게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는가? 아, 주님, 저에게 오늘 이렇게 술잔, 술 한 모금을 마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에게 담배 한 가지를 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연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주님 앞에 먼저 물어본다면 어떨까요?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셨는데, 또 너희가 하나님의 산제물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몸을 하나님이 과연 받으시겠는가 하는 거예요. 어? 굴뚝이 담배 굴뚝이 되고 알코올로 젖어버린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는가? 오늘 로마서 오 장 육 장 십사, 오 장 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너희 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오늘 바울 사도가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의의 무기, 불의의 병기, 그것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우리의 몸이, 우리 거룩한 몸이 산제물이 돼야 되는 우리들의 몸이 불의의 병기로 사용돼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의의 무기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 산제물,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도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지금 나의 삶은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어, 드려지는 삶인가? 또 본문에 의하면 거룩한 산제물로서의 삶을 사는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오늘 계속해서 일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에, 우리가 이 영적 예배, 영적 예배라고 생각할 때 이거에 대한 뉘앙스는요, 막 뜨거운 예배, 막 방언도 하고, 막 은사가 나타나고, 막 신의 은사가 나타나고, 막 은사가 활발하게 전개되는 예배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본래 이 영적 예배라고 할 때 영적이라는 단어는요, 이런 얘기예요. 영적이라는 단어 원어는 로기켄인데 이건 로기코스에서 유래되어서 원래의 뜻은요, 합당한 합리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 예배는 원문대로 번역하면 합당한 예배, 합리적인 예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본문 일 절을 하반절을 본다면요, 산 제물이라는 것은 물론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우리의 삶을 드리는 예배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이 합당한 예배, 그것이 합당한 드림, 합당한 예배라는 거예요. 즉 축도와 함께 우리들의 예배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배란 우리의 삶의 전 영역 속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듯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존 케가 추구하는 Missional Church, 선교학교 핵심도 그와 같은 거예요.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왜 교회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나? 우리가 그 사실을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왜 교회가 모여서 예배를 드릴까? 어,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왜 예배를 드릴까? 예배를 모여서 드려서 뭐 어, 물질을 쌓아서 건물을 짓고 뭐 교회 공동체 속에서 지내, 자기네끼리 잘 먹고 잘 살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 뭐 제일, 이, 삼 전도에 뭐 남 일, 이, 삼 전도에 모여서 뭐 그 세력화에서 응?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기 위해서 모이기 위해서 그런 모임을 갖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걸까? 아니에요. 모임의 전제는 흩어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흩어져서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모이는 겁니다. 그것이 전제가 되지 않는 예배, 모임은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모임을 위한 모임은요, 모임을 위한 예배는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흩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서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에 나가서 드리는 삶, 예배를 드리는 삶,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삶을 나타내는 그것으로 연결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가 돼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 흩어져서 교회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요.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가 되는 거예요. 가정이 우리의 진정한 예배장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사업장과 직장이 우리의 진정한 예배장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머무는 곳이 어디든지 예배장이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이 예배장이 돼서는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그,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요, 그 가정에서 아내는 아내로서, 남편은 남편으로서, 자식은 자식으로서, 부모는 부모로서 그 역할을 감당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 더 나아가서 물론 세상 사람들이 보시기에도 보기에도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것, 그런 삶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영성은요, 가식인 것과 아울러서 화평할 줄을 알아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성이라는 겁니다. 영성, 영성 얘기하면서 안 보이는 것만 따라간다고 얘기하면서 보이는 세계를 무시하는 것은 올바른 영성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즉 내가 있는 것과 있는 것 사람들을 또 내가 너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알고 그것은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과 맡겨진 현장을 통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보냄받은 자로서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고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요, 어, 가신 그 영성, 그래서 우리 메시아적 영성이라고 하는데요. 그 메시아적 영성이 뭡니까? 동시대 사람들을 어느 누구에게나 예수님 최선을 다해서 만나는 사람에게 그들을 돌보시는 일, 또 고아와 과부와 창녀 병든 자들을 돌보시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 육신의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바로 우리가 영적인 예배, 우리의 삶 속의 현장 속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삶을 통해서 세상의 한복판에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데 어떻게 해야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분별하도록 하라. 결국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삶의 예배를 드리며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오늘 보면 로마서 십이 장 이제 삼 절, 이 절 지나 삼 절 이하에 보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 다음에 그 뜻 가운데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 쫙 기록되어 있어요. 가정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우리 모든 삶의 출발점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이 맞춰야 됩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근데 우리에게는 딜레마가 있죠. 딜레마, 우리의 문제. 우리의 문제는요, 우리 의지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결심합니다. 말씀대로 살겠다. 결심하지만 그렇지 못해요. 오늘 바울사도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바울 사도도 내 의지가 하나님의 의지로 바뀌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 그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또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에 이 초점을 쫙 맞춰져 있다면요, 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신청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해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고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점을 옮겨서 전능하신 하나님께 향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붙잡고 있던 세력에서 자유로워지게 되고 우리의 성령을, 성령님이 이끄는 삶으로 변화가 되어 그런 삶이 가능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 아생 예사, 내가 죽고 예수님이 아사 예생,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 이거 아십니까? 지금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이런 말을 하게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게 수없이 결심하지 않습니까? 수없이 결심해요. 거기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마 우리들이 마음속에 그런 소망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그러나 누가 우리에게 당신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자신 있게 대답하기는 곤란합니다. 그렇지만요, 지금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해도 우리 마음속에 강력하게 일어나는 어떤 갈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이건 아닌데, 이런 건 아닌데, 이렇게 살아서는 되는 건 아닌데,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아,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아, 오늘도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하지 못했구나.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면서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을 포함해서, 어, 저를 포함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생각하는 것이, 아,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시구나라는 사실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원래 주원의 성전에 찾는 자들에게 이 성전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거 우리가 이 은혜를 붙잡아야 돼요. 오늘 우리가 붙잡을 줄 알아야 돼요. 오늘 우리가 펼쳐진 삶의 정황 속에서 내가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요. 내가 때로는 내가 지나가는 길이 끝없는 동굴처럼 있고 나가는 길이 없는 동굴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캄캄합니다. 캄캄해요. 지금 우리가 주원교회 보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어떻게 가야 될지 정말 캄캄합니다. 캄캄합니다. 그러나 지금 내게 임한 겨자씨 하나일 만한 은혜, 그 은혜 있어요. 작은 구름 같은 그 은혜 있어요. 그 은혜. 그 은혜를 붙잡을 수 있다면요, 그 은혜를 붙잡는다면요, 언젠가는 강력한 주님의 은, 은, 임재, 또 소낙비와 같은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전에 한 선교사님에게 이제 들은 말씀입니다. 사막지대 중동 지역에서 이제 선교하시는 분인데요. 그 선교사님의 사택 거처는요, 역시 뭐 사막 지역 가운데 풀 한 포기 나지 않은 그런 불모지대에서 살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선교사님의 아내 되신 선교, 사모님께서 어, 막 깜짝 놀라면서 뛰어들어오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어 목사님, 목사님, 저 뒷마당에 보니까는 이쁘게 꽃 한 송이가 올라와서 피었어요. 이 말에 말한 이 사막에 꽃 한 송이 한 잎이, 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거예요. 놀라서 선교사님과 사모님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 메마른 땅에 그 꽃이 필 수 있을까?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곳이 그 사모님이 오랫동안 밥을 해먹고 설거지를 하고 끝나고 나서 물을 똑같은 장소에 버리는데 그곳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 물을 버리면서 토양이 변하고 그, 그 지역을 날아다니던, 날아가 있던 씨 하나가 떨어져서 그곳에서 이제 그 물을 먹고 꽃을 피게 됐던 겁니다. 어느 갑자기 꽃을 피게 됐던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가 한순간 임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 낙심하지 말아요. 그러나 우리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늘 말씀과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돼요. 매일 아침 최소한 십 분, 십 분, 아니 오 분 성경 읽으시고 최소한 십 분, 아니 오 분 더 좋습니다. 기도하시면요, 그것들이 쌓여서 십 년, 이십 년 지난 후에 정말 우리 가운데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 서게 만드는 의로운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진짜 예배는요, 성전 문을 열고 나가면서부터예요.
여기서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렸어요. 끝이 아니에요. 그 예배의 진짜는요, 성전 문을 열고 나가면서부터 예배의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바름 받은 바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지금 일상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문제는요, 교회에서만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예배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예배해요. 그보다 세상에서 예배하셔야 돼요. 우리 어두운 시대 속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향해서 그 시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시대의 어려움을 함께 하셨던 예수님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서 우리도 예배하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일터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자로서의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서 정직과 공의, 인내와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삶이 힘드시다고요? 가능하겠냐고요? 의심하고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임한 조그만 은혜라도 있다면 그것을 붙잡읍시다. 그렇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어요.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분명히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예배를 드리는 삶이길 원합니다. 이 성전에서 예배도 물론 드려야 되지만 우리의 진짜 예배는 어려운 이 세상에서, 힘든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 감당하는 일, 아버지 밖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삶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세상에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신, 제자들 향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사업장과 직장에서, 우리 삶의 영역 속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어떤 장소에 있든지 아버지 섬기며 사랑을 베푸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지 교통하시는 종이 오늘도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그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 원하는 우리 모든 주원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그의 가정의 사업장과 직장의 이민족이 이 땅의 모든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